17절 말씀부터 보겠습니다. 로마서 2장 17절 말씀부터요. 17절 말씀부터 29절 말씀까지 읽겠습니다. 유대인이라 불리는 네가 율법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자랑하며 율법의 교훈을 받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지극히 선한 것을 분간하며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에 있는 자의 빛이요 율법에 있는 지식과 진리의 모든 모범을 가진 자로서 어리석은 자의 교사요 어린아이의 선생이라고 스스로 믿으니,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기록된 바와 같이 하나님의 이름이 너희 때문에 이방인 중에서 모독을 받는도다. 네가 율법을 행하면 할례가 유익하나 만일 율법을 범하면 네 할례는 무할례가 되느니라. 그런즉 무할례자가 율법의 규례를 지키면 그 무할례를 할례와 같이 여길 것이 아니냐. 또한 본래 무할례자가 율법을 온전히 지키면 율법 조문과 할례를 가지고 율법을 범하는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겠느냐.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그 칭찬이 사람에게서가 아니요 다만 하나님에게서니라. 아멘. 옆에 계신 분하고 다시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예, 은혜 많이 받으세요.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의 생활 속에 많이 달라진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마스크를 쓰고 다닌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길에 보면 마스크를 쓰고 다니는 분들이 대부분이고요. 어쩌다 한 분씩 안 쓰신 분들이 계시는데 거의 대부분들이 다 마스크를 쓰고 다니시고요. 또 많은 분들이 모이는 장소에는 다 마스크를 쓰고 그 장소에 오기도 하고 또 가기도 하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는 분들도 몇 분이 계시는데 다 마스크를 지금 쓰고 앉아 계십니다. 예배를 섬기시는 분들이 오늘 나오셔서 이렇게 또 예배를 드리면서 마스크를 다 착용하고 그리고 앉아서 예배를 드리십니다. 오늘은 이 마스크 이야기 좀 하면서 제목처럼 마스크를 쓰지 말자, 이런 제목을 가지고 한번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마스크 그러면 영어죠. 우리나라 말로는 무엇이죠? 얼굴 가리개. 그죠? 얼굴 가리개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가면 이러죠. 가면. 그러니까 가면을 쓰지 말자는 얘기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보면 유대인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뒷부분에 가서 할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할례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창세기 17장 9절 말씀 이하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받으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할례에 대한 첫 번째 말씀이고요. 첫 번째 사건입니다. 할례가 무엇이죠? 이 땅에 태어난 지 8일이 된 아이들에게 행하는 의식입니다. 즉 남자의 생식기의 피부, 이 표피를 잘라내는 그런 행사죠. 의식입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이 할례를 왜 행하라고 하셨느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왜 아브라함에게 할례를 행하라, 너와 너희 후손들이 다 할례를 행하라 라고 말씀하셨느냐는 것입니다. 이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표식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의 표식으로서 할례를 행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가정에 사는 모든 남자, 아브라함의 후손들의 모든 남자는 다 할례를 받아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만약에 할례를 받지 않는다, 표피를 베지 않는다라고 하면 내 백성 중에서 끊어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거죠. 할례를 받아야 하나님의 백성이고 할례를 받지 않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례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표시예요. 표시. 표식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을 비롯해서 아브라함의 아들, 그 다음에 아브라함의 자손들, 아브라함의 후손들 참 할례를 귀하게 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이스라엘 백성들, 이 유대인들은요, 할례를 귀하게 여기고요, 다 반드시 할례를 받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무엇이라고 얘기하는가 하면은요, 28절을 보세요. 28절. 무릇 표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가 할례가 아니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표면적 유대인이라고 하는 말이 무엇이죠? 겉으로 드러난 유대인이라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유대인의 모습, 이걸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겉으로 보이는 유대인이라고 해서 유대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또 할례도 마찬가지죠. 몸에 할례를 받았다고 해서, 내가 할례 표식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할례 흔적이 있다고 해서 그것이 진짜 할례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그러면서 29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은요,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영에 있고 율법 조문에 있지 아니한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면적 유대인이 뭐예요? 보이는 것이죠. 보이는 것. 보이는 것의 반대죠. 이면적이니까 표면적은 보이는 것이고 이면적은 그 속에 있는 것이니까 속에 있는 보이지 않는 속사람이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속사람이 유대인이어야 진짜 유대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할례는 보이는 그런 몸에다가 표식을 갖는 것이 아니라 할례는 어디에다라고요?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몸이 아니라 마음의 할례를 받는 것이 진짜 할례라는 거예요. 마음의 할례가 없다고 하면 육체의 할례가 별 의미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마음의 할례는 어떻게 받아야 되느냐 하는 거예요. 오늘 여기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영에 있고 율법의 조문에 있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율법에 따라서 어떤 규칙에 의해서 내려오는 어떤 전통에 의해서 몸에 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어떻게 했어요? 자신들의 가문의 전통에 의해서, 율법에 의해서, 어떤 규정에 의해서, 규례에 의해서 그들은 몸에다가 할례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영에 의해서요. 즉 성령님에 의해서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이것이 진짜 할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그럼 유대인들을 향하여 왜 이런 말을 하고 있죠? 왜 유대인들에게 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육체의 할례를 받은 유대인들의 삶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지금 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21절부터 22절을 보세요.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 간음하지 말라 말하는 네가 간음하느냐? 우상을 가증히 여기는 네가 신전 물건을 도둑질하느냐? 지금 유대인들은 어떻게 살고 있어요? 나 할례 받았어. 나 할례 받았어. 그러니까 나 하나님의 백성이야. 나 율법을 가지고 있어. 나 율법 잘 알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할례를 자랑하는 거예요. 율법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알고 있다고 하는 것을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할례 받았다는 것을 자랑하고 있어요. 율법에 의해서, 가문의 전통에 의해서 나 할례 받은 사람이야. 나 할례 받았어. 라고 하면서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몸에 할례의 흔적이 있다는 것을 그들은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상은요, 실제적인 삶은요, 율법을 지키지 않습니다. 진정한 신앙적인 삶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어떻게 하고 있다고요? 욕되게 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23절 보세요. 율법을 자랑하는 네가 율법을 범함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느냐. 여러분, 겉으로는 멀쩡해요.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습니다. 율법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나 하나님의 백성이야. 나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율법에 대해서도 잘 알고 있으니까 율법을 다른 사람들한테 잘 가르쳐 줍니다. 너 그렇게 살면 안 돼. 너 그렇게 살아서는 안 돼. 너 그렇게 사는 것 아니야. 이렇게 살아야 돼. 이렇게 사는 거야. 라고 하면서 율법에 대해서 가르쳐 줍니다. 남을 가르쳐요. 그러면서 정작 자신은요, 정작 자신은요, 자기 욕심대로 삽니다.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게는 간음하지 말라 율법을 가르치면서 자신들은 간음을 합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가르치면서 자신들은 도둑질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의 것까지도 도둑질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겉으로 사람들이 보기에는 아주 번지르합니다. 할례 받은 자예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런데 속은요, 그런데 살아가는 삶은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면 아주 하얗고 깨끗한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가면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속에는요, 실질적인 삶은요, 엉터리라는 거예요. 엉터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이런 가면을 쓴 자들에 대해서 어떻게 하셨는가? 아주 강력하게 예수님 책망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3장 27절 말씀에 보니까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이죠. 이들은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외식하는 자들이라 그랬습니다. 겉으로는 신앙이 좋은 것 같습니다. 겉으로는 바르게 살아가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런데 정작 속은 안 그렇다는 거예요. 외식하고 있습니다. 겉과 속이 다르고 있습니다. 가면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면 뒤에 감추어져 있는 것들에 대해서 폭로를 하는 거예요. 그들의 삶이 무엇과 같다고요? 회칠한 무덤과 같다 말씀하셨습니다. 겉은 회칠을 해서 깨끗하게 하얗게 보이지만 그 속에는요, 그 속에는 뭐가 있어요? 썩은 송장이 있다는 것입니다. 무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들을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요, 마태복음 23장 33절에 보니까요, 뭐라고 그랬어요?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가면을 쓰고 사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무엇이라고 해서요? 뱀이라고 하십니다. 독사의 새끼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육체의 할례를 받은 유대인들의 가면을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28절에서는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28절 다시 한번 보세요. 무릇 표면적 유대인, 그러니까 겉으로 보이는 유대인이죠. 가면을 쓰고 있는 유대인이 유대인이 아니요. 표면적 육신의 할례, 겉으로 몸에 보이는, 몸에 흔적이 있는 이 할례가 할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가면은요, 가짜라는 거예요. 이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29절 다시 보세요. 오직 이면적 유대인이 유대인이며 할례는 마음에 할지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면적 유대인, 속사람이 유대인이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할례를 육체가 아니라 어디에다 해야 된다고요? 마음의 할례를 해야 된다. 마음에다가 할례를 받아야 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마음이 실체가 있나요? 마음이 어디예요? 마음이 어디죠? 뭐 어딘가 있어야 거기다가 할례를 행할 것 아니겠습니까? 어떤 흔적을 남기잖아요. 마음이 어디예요? 여기 가슴인가요? 그래서 내 마음이 아파. 내 마음이 아파. 내 마음이 너무 기뻐. 내 마음이 좋아. 이 가슴인가요? 여기는 가슴입니다. 그러면 마음은요? 마음이 무엇인가? 국어사전을 제가 찾아보니까 이렇더라고요. 감정이나 생각, 기억 따위가 생기거나 자리 잡는 곳. 그랬습니다. 감정이나 생각, 또 기억이 생겨나는 곳. 감정, 생각, 기억 이런 것들이 생겨나는 곳, 그것들이 자리 잡고 있는 곳, 거기가 바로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그 마음이 어디예요? 심장인가요? 거기가 머리인가요? 아니죠. 이 마음은요, 실체가 없습니다. 실체가 없어요. 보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면 할례의 독특성이 몸의 흔적인데, 이게 표식인데, 마음이라는 실체가 없는데 마음의 할례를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마음의 할례는요, 마음에다가 어떤 표식을 하라, 마음에다가 어떤 표식을 새기라, 이런 말이 아닙니다. 마음의 할례는요, 마스크를 쓰지 말아라, 가면을 벗어라, 이런 말입니다. 할례자라는 가면을 쓰고서 온갖 잘못된 못된 모습을 살아가고 있는 유대인들을 향하여 지금 책망하는 말씀입니다. 나는 유대인이야, 나 할례 받았어, 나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하는 이 가면, 할례 받았다고 하는 가면, 또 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가면, 나는 유대인이라고 하는 가면을 쓰고 실제적인 삶은 온갖 잘못을 행하는 잘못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유대인들을 향하여 지금 책망하시는 것입니다. 이 잘못된 신앙의 가면을 벗으라는 거예요. 잘못된 모습을 고치라는 것입니다. 신앙인이라고 하는 가면을 쓰고도 신앙으로 살지 않는 그들을 지금 책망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신앙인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신앙으로 살기를 예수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신앙으로 살기를 원하세요. 그러면 마음의 할례란 어떻게 받는 것인가? 아까 말씀드렸죠. 오늘 성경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영으로요. 영으로. 영으로. 성령으로 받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마음의 할례를 어떻게 받는가? 마음의 할례는요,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역사로 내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 내가 예수님을 바르게 영접하는 것, 예수님을 영접해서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그것이 바로 마음의 할례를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가면을 쓴 이유가 뭐예요? 가면을 쓴 이유가 뭐예요? 나 할례 받은 사람이야. 나 율법을 가지고 있어. 나 하나님의 백성이야. 라고 하는 가면을 쓰고도 실제적인 살아가는 삶의 모습은요, 우상숭배하고 도둑질하고 간음하고 이러면서 살아간 그 이유가 뭐예요? 겉과 속이 다른 이유, 겉과 속이 다르게 살아간 이유가 뭐예요? 그들 안에 누가 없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없는 사람은 가면을 쓰고 살 수밖에 없습니다. 몸에 할례를 받아도 예수님 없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가면입니다. 유대인의 전통으로 말미암아 내가 태어났다 할지라도, 유대인의 전통 안에서 태어났다 할지라도, 혈통 안에 태어났다 할지라도 예수님 없으면 다 가면입니다. 가면은 불과합니다. 아무리 거룩한 척, 아무리 내가 잘난 척, 아무리 고상한 척해도 예수님 없는 자들의 삶은 다 그 자체가 가면입니다. 아무리 도덕적으로, 아무리 윤리적으로 경건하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여도 예수님 없이 살아가는 삶은 그 자체가 다 가면 쓴 삶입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것, 예수님을 제대로 믿는 것, 이것이 바로 가면을 벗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요, 자신이 보이게 돼요. 내가 어떤 존재인가 보이게 됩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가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 안에서 바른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을 보세요. 바울은 예수님 만나기 전에요, 진짜 큰 가면을 쓰고 있었습니다. 빌립보서 3장 5절과 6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 고백하고 있는가 하면요, 빌립보서 3장 5절과 6절에 보니까요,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이스라엘 족속이요 베냐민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히는 교회를 박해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나 8일 만에 할례 받았어. 나 이스라엘 족속이야. 나 그 중에서 난 베냐민 지파야. 나 히브리인이야. 나 율법으로 말하면 나 바리새인이 아니라 철저하게 율법을 잘 알고 지키는 사람이야. 또 율법의 의로는 나 전혀 흠이 없는 사람이야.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흠이 없는 자다. 나 잘못 살지 않았다. 나 결점이 없다. 나 깨끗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에 흠 없는 사람이 있나요? 이 세상에 완벽하게 흠 없이 잘못 없이 깨끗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있나요? 없습니다. 근데 바울은요, 나 흠이 전혀 없는 사람이야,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할례 받았으니까, 나 히브리인이니까, 나 바리새인이니까 라고 하면서 가면을 썼다는 거예요. 지금 가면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바울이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예수님 믿고 난 다음에 뭐라고 고백을 하죠? 로마서 7장 27절에서 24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로마서 7장 24절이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15장 8절에서는요, 나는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자다 그랬습니다. 만삭되지 못하여 난 자 같은 자다. 난 그러니까 부족한 자랍니다. 난 결점이 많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거기다가 디모데후서 1장 15절에서는요, 죄인 중에 내가 누구라고요? 괴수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부터요, 가면을 벗어버렸습니다. 나 바리새인이야? 나 할례 받았어? 나 히브리 사람이야? 나 베냐민 지파야? 나 흠없는 사람이야? 이 가면을 싹 벗어버렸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완전히 가면을 벗어 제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고 그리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가면을 벗어야 돼요. 가면을 벗어야 합니다. 마스크, 가면을 쓰지 말아야 됩니다. 즉 마음의 할례를 받아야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떤 여성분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요즘에 밖에 나가기가 너무 편한데요. 왜 그러냐니까 밖에 나갈 때 화장을 그냥 대충 해도 된대요. 왜? 마스크를 쓰고 다니니까. 마스크에 가려지게 되니까 화장을 대충 해야 돼요. 전처럼 막 밖에 나가면 화장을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고 전처럼 신경 안 써도 된다는 거예요. 왜? 마스크로 가려지게 되니까. 근데 여러분, 마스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마스크 안에 있는 얼굴이 중요한 것입니다. 내 얼굴이 중요해요. 마스크만 깨끗하면 되는 것이 아니라 내 얼굴이 어떠느냐, 내 얼굴의 모습이 어떠느냐, 내 얼굴의 표정이 어떠느냐, 내 얼굴을 어떻게 화장했느냐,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간은 여러분 자신의 모습을 한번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내 얼굴 앞에 마스크, 가면이 혹시 가려져 있지는 않은가? 내 삶 앞에 혹시 마스크, 이 가면이 가려져 있지는 않은가? 우리에게는 두 종류의 가면이 있더라고요. 가면 뒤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나 목사인데, 나 장로인데, 내가 권사인데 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는 또 직분이 없으니까, 나는 우리 교회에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사람이니까 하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누군데 라고 하는 가면을 쓰고, 내가 누군데, 나는 이런 사람인데 라고 하면 가면을 쓰고 아무것도 뒤에서 하지 않는 것, 이거는 잘못된 것입니다. 나 이런 사람이야 라고 하는 가면을 써놓고 그리고 뒤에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은 잘못된 모습입니다. 또 하나의 모습이 있는데요. 가면을 쓰고 자신의 본심을 숨기는 것입니다. 나를 숨기는 거예요. 일합니다. 열심히 일합니다. 그런데 본심은 감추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일하는데 속마음은요, 전혀 기쁨 없이 하는 거예요. 전혀 감사 없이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돌아서는 어떻게 해요? 투덜투덜거리는 경우가 있어요. 불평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것이 가면을 쓰고 본심을 숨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런 가면을 싫어하시겠죠.
예수님 이런 가면 싫어하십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우리는 이 가면, 이 마스크를 쓰지 말아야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이 가면을 쓰지 않을 수 있죠? 가면을 쓰지 않고 사는 가장 좋은 방법은 마음의 할례를 받는 것입니다. 아까 뭐라고 말씀했어요? 예수님을 바르게 믿는 것. 예수님을 바르게 믿는 것. 예수님 믿고 언제 어디서나 예수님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 보면 안 됩니다. 사람 보면 안 돼요. 자꾸 사람을 보고 사람을 의식하면서 살아가면 안 됩니다. 그러면 뭐가 생겨요? 바리새인들처럼 유대인들처럼 외식이 생겨요. 외식이 찾아오게 됩니다. 사람을 바라보면 가면이 내 얼굴을 덮게 돼요. 내 삶을 덮게 됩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다가 보니까 가면이 써지는 거예요. 예수님 바라봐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조금도 가면을 쓰지 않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언제나 사람을 의식하면서 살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하나님인데 라고 하면서 예수님은 그냥 계신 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감사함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르셨고요. 감사함으로 헌신하시고 감사함으로 섬김의 삶을 살아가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면을 쓰지 않고 순수함으로 헌신하고 순수함으로 섬기는 사람을 기뻐하시고요. 예수님은 가면을 쓰지 않고 일하는 사람을 사랑하시고요. 예수님은 가면을 쓰지 않고 일하는 사람에게 상과 복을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죠? 예수님 바라봐야 돼요. 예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러면 내게 은혜가 됩니다. 그런데 사람 보면은요, 사람을 의식하면은요, 가면을 쓰게 되고요, 은혜가 없게 됩니다. 은혜가 떨어지게 돼요. 은혜가 떨어지는 순간 가면이 찾아오게 되고요. 은혜가 떨어지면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거칠게 하게 되고요. 그러면 이게 바로 가면이 써지는 거예요. 은혜가 떨어지면 나 자랑하려고 말만 많이 하게 되고요. 은혜가 중단되면 그 순간부터 이런 가면의 유혹이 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은혜가 계속 공급되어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되죠? 예수님을 자꾸 의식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자꾸 의식하세요. 내 앞에 누군가가 있다. 내 앞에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앞에 예수님이 계시다. 나 예수님 앞에서 살아간다. 누가 나를 보고 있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나를 보고 계시다. 내가 지금 예수님 앞에서 있다. 예수님 앞에서 산다. 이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멀어지지 마시고 예수님과 자꾸 가까이, 자꾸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동안 모이지 못하다가 보니까 마음이 교회와 왠지 멀어진 이런 느낌이 드시죠. 또 예수님과 멀어진 이런 느낌도 드실 것입니다. 이때 예수님께 한 발자국만 더 가까이 가시기 바랍니다. 한 발자국만 더 가까이 가세요. 예수님과 멀어지면 가면이 쓰여지게 됩니다. 예수님과 가까이 해야 가면 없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한 발자국만 가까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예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죠? 뭐 어려운 것 없습니다. 예수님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 생각하고 살아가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자꾸 자꾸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간은 내가 예수님 가까이 한 발자국 더 가까이 가야지, 이번 주간에는 내가 예수님께 더 한 발자국 가까이 가지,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한 발자국 더 가까이 가야지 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더 생각하고 예수님을 더 생각하고 또 생각하는 이런 시간을 많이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람을 의식하여 겉으로만 잘 보이려는 이런 삶, 마스크를 쓴 사람이죠. 삶이죠. 가면을 쓴 삶이죠. 이런 삶을 살아가지 마시고 예수님 의식하면서 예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멋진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